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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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안녕하세요.
알아요?
아시는 분인가 봐.
이 년 전에 제가 심사했습니다.
오.
슈스케에서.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이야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실용음악 전공 싱어송라이터과 김성준이라고 합니다. 제가 장난이 많아요. <laughs> 그냥 저는 평범한 걸 별로 안 좋아해서. <laughs>
지원 동기를 한번.
어, 보컬 플레이에 지원하게 된 거는 고이 때 제가 이거 말해도 되나? 다른 프로 나갔었거든요. 그때 엄청 못했거든요. <laughs> 노래도 안 하고 막 그랬는데 아티스트적인 모습을 더 보여주고 싶어서.
음악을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어, 저는 중이 때부터 기타를 잡았어요. 한 육 년 한 것 같아요. 저를 그냥 표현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재밌어요. 뭔가 말하지 않아도 이 곡에서 보여줄 수 있다라는 그 자체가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누나 정말 이쁘시고 노래도 항상 잘하시고 저 부족하지만 열심히 한번 무대 만들어 볼게요. 누나 고마워요.
자작곡이라고 얘기 들었어요.
네, 맞습니다.
소개.
아니 이게 아니 이 제목이 투지해야? 루지.
루지해.
루지해, 루지. 아직 난 안, 난 안 보여 잘. 투, 투지해.
리을 리을입니다.
다음 곡 쓰리지.
루즈하다라는 뜻 있잖아. 막, 막 지루하고 막 그런 건데 그거를 루즈해라고 표현했는데.
약간 성준 씨만의 새로운 단어인 거죠? 만드신 거죠?
어, 네, 맞습니다.
루지해로.
자, 노래 들어볼게요.
네.
네.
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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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화이팅!
잘했으면 좋겠다. 아, 진짜 잘했으면 좋겠다.